이사야 25장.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높이 기립니다. 주를 찬양합니다. 주께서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고 치밀하게 세우신 계획들 견실하고 확실히 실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고 강력했던 성읍을 잿더미로 만드셨습니다. 그 원수 큰 도성은 이제 도성도 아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이를 목도하게 될 초강대국들이 주를 높이고 잔혹한 압제자들도 주를 경외하며 몸을 굽힙니다. 그들은 주께서 가난한 이들을 돌보시는 광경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곤궁에 처한 가련한 이들을 돌보시되 궂은 날에는 따뜻하고 마른 보금자리를, 무더운 날에는 서늘한 쉼터를 마련해 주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잔혹한 압제자들은 겨울의 눈보라와 같고 사악한 이방인들은 사막의 정오와 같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폭풍우를 피할 피난처, 뙤약볕을 피할 그늘이 되어주시며 그 큰 소리치는 악당들의 입을 막아버리십니다. 여기 이 산 위에서 만군의 하나님이 온 세상 만민을 위한 향연을 베푸실 것이다. 최상급 음식과 최고급 포도주가 나오는 향연, 7코스의 일품 요리와 고급 디저트가 나오는 향연을 베푸실 것이다. 또 여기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은 만민 위에 드리웠던 파멸의 장막, 모든 민족 위에 드리웠던 파멸의 그림자를 걷어내실 것이다. 그렇다. 그분께서 죽음을 영원히 추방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어디서든 흔적도 없게 하시리라. 그렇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 그때가 되면 사람들이 말하리라. 보아라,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기다렸던 분, 마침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분이시다. 우리가 기다려왔던 하나님, 함께 기뻐하자. 그분의 구원을 기뻐하며 노래하자.
하나님의 손이 이 산에 머무신다. 모압 사람들, 그들은 쓰레기 취급을 당하리라. 시궁창에 처박히리라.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자처럼 자맥질해도 결국 하수구 구정물 속으로 가라앉을 것이다. 그들의 교만이 그들을 아래로 가라앉히고 그들의 유명했던 요새들 다 무너져 폐허가 되리라. 강력했던 성벽들 다 허물어져 먼지더미가 될 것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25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24장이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을 말했다면 25장은 구속받은 자의 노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은혜를 받은 남은 자들이 비록 소수일지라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너무도 분명합니다. 찬송할 수밖에 없는 첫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세우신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무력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찬송할 이유가 있습니다. 셋째로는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찬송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사망을 완전히 멸하시는 심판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포악적인 죽음, 그 자체를 삼켜버리는 심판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써 이루신 것은 죽음 그 자체를 향한 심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마지막 심판의 날이 믿는 자들에게는 간절히 기다리던 구원의 날, 기쁨의 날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찬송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날을 위하여 오늘을 믿음과 은혜로 살아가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